부정행위의 피해를 당하신 분들은 상간자를 절대로 용서할 수 없으시겠죠. 당연합니다. 위자료 액수의 문제가 아니시죠. 몇 억을 받아도 분이 풀리지 않는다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. 고통은 금전으로 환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. 다만 현행법상 그렇게밖에 안 되니 그 판결을 받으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. 근데 화가 너무 나셔서 부정행위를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버리는 경우, 그러니까 저 사람 상간자다, 어떻게 어떻게 했다 이렇게 알려버리시면 명예훼손으로 형사처벌 받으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상간자의 집에 찾아간다면 또 주거침입으로 형사처벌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사실 처벌 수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. 벌금, 소액의 벌금형 이 선고되는 추세인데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가정파괴의 피해자가 범죄자가 되는 결과가 되어버리는 거죠. 당연히 부당한 결과입니다. 그래서 법틀 안에서 상간자를 괴롭힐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, 사실 제약이 있긴 하고 여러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라도 하고 싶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만약에 상간자에게 가정이 있다면 그 사람의 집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면 소유권에 대해서 가압류, 그 집을 임차하셨다면 임대보증금에 가압류하시는 방안을 권유를 해드립니다. 부동산에 가압류하면은 등기부에 당연히 등기가 되고요. 임대보증금에 가압류를 하게 되면 임대인에게 가압류 결정문이 송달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주변인들에게 부정행위를 한 사실이 전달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상간자에게 가정이 없는 경우, 그런데 상간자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. 그러면 상간자의 급여에 가압류하시는 방안을 권유드립니다. 급여에 가압류를 하게 되면 직장에 가압류 결정문이 송달이 될 수밖에 없고, 그러면 회사 대표님께서 알 수밖에 없죠. 그렇다면 이 과정에서 부정행위를 한 사실이 직장, 상사나 동료나 부하 직원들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급여를 가압류할 때는 가압류 청구 금액의 20%를 법원에 현금으로 공탁해야 된다는 사실 미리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청구 금액 5천만 원으로 가압류하겠다. 그 경우 법원에 현금 1천만 원을 공탁하셔야 됩니다. 물론 나중에 찾을 수 있기는 합니다. 그런데 금전적인 부담이 수반된다는 거 미리 알고 계셔야 되고요. 이후에 소송에서 승소하셨다면 그 판결문을 집행 권한으로 해서 상간자가 거주하는 부동산 혹은 임대보증금 또는 급여 또는 상간자가 거주하는 장소의 여러 가지 가구나 가전의 강제집행을 실시하시면 됩니다. 특히 가정가구, 그러니까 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은 상간자에게 정말 큰 압박이 될 수 있어요. 주변인들이 알 수밖에 없습니다. 집행관이 내 집에 와서 가정가구를 꺼내는 상황인데 주변 이웃들에게 자연스럽게 전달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.